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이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제가 여호수아 삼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보면 한 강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강이 무슨 강이라고요? 요단강. 요단강 보셨습니까? 화면으로 보셨죠? 네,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요단강인데 이쪽에가 지금 이게 이스라엘 쪽이고요. 강 저쪽은 요르단입니다. 이렇게 강 하나 사이로 국경이 나뉩니다. 이쪽은 이스라엘이고 저쪽은 요르단인데 양쪽 다 강 쪽으로 내려와서 세례를 저기서 합니다. 침례죠. 예. 특별한 것은 저희가 바로 이제 예수님이 세례받았던 곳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요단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연초에 말씀드렸죠. 우리 올해 내년 내후년에 오십 주년 기념으로 성지순례 간다. 예. 성지순례 가면 꼭 여기를 갑니다. 여러분 성지순례 가기 위해서 여행 경비 열심히 모으고 계시죠? 예. 그 돈이 꽤 들어가니까 자꾸 모으셔야 됩니다. 오십 주년 기념으로 우리 갈 건데 성지순례 가면 꼭 이곳은 요단강을 꼭 지나갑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곳이고 또 세례 요한이 세례 준 곳이기도 하고, 어, 또 하나는 구약에 보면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강 물을 쳐서 갈랐던 곳이기도 하고 또 문둥병을 냈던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가서 목욕했더니 나았다 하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이 요단강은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깁니다. 지금은 이렇게 좀만 하면 샘치면 건너갈 수 있는 작은, 작은 곳인데 구약시대 오늘 본문의 말씀이 있는 당시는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사람 있는 데까지 다 강물이죠. 엄청나게 폭이 넓은 그런 강입니다. 근데 오늘 읽었던 말씀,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 보면 바로 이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요단강을 건너가야 이제 마지막 관문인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 마지막 관문이 이 요단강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는 너무너무 물이 엄청나서 이거를 도저히 건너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곡식 거두는 시기라 그랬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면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언덕이 있으면 강이 이렇게 있고 언덕이 있으면 언덕까지 물이 꽉 찬 거예요. 넘실넘실 곧 넘어가는 그 정도의 굉장한 그런 상태입니다. 곡식 거두는 시기라는 것은 그 당시에 요단강이 있으면 요단강 위쪽에가 갈릴리 호수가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 위에가 헐몬산이 있습니다. 근데 헐몬산에 있는 눈들이 녹아서 막 물이 흘러내리게 되고 그때는 봄비가 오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갈릴리 호수가 차고 넘쳐서 물이 흘러내려서 요단강들이 막 줄줄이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나중에 밑에 사해까지 가는 건데 그 요단강이 헐몬산에 눈이 녹아서 물이 많아지고 봄비가 내려서 물이 막 차고 넘치는, 범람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언덕이 있으면 언덕까지 막 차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 시기, 시기인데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전체의 이제 리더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사명입니다. 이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온 백성들을 거니고 그것도 한 뭐 아이까지 다 합치면 이백만 명 되는 그 숫자를 데리고 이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 이 중요한 사명 앞에 있는 거죠. 리더인 여호수아는 굉장히 이것이 중요한 사명입니다. 모세 지도하에서 광야 사십 년을 다 지내고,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이제 목적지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있고 바로 이 마지막 관문인 요단강을 건너면 이제 최종 목적지 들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관문을, 관문을 넘어서야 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엔, 지금은 이렇지만 옛날에는 엄청난 큰 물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이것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넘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강물을 보지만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에게는 출애굽하면서 홍해를 건넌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하심으로 홍해가 갈라져서 그것을 건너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제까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도 함께 할 것이다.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 가운데 보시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진하게 되어 있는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이 여호수아가 받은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자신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또 이미 사십 년 전에 홍해를 건넜던, 기적같이 건넜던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자신이 있어요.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 또 말씀을 하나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내가 너를 크게 높여주시겠다고 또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너를 크게 해주겠다. 그건 뭐예요? 지도력을 강하게 해주겠다는데 그거는 뭐예요? 데리고 갈 수 있다는 거죠. 건너서 이 리더로 세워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알게 해주겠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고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와, 과거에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주셔서 기적적으로 이렇게 건너오게 해주셨지. 그 광야를 지나면서 다 함께 하셨던 하나님, 이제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요단강도 하나님께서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로 건너게 해주실 것이야. 여호수아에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머지 사람들, 나머지 사람들, 모든 백성들과 또 모든 제사장들, 언약궤를 메고 가야 될 제사장들, 이 사람들은 문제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이분들이 문제입니까? 이분들은 홍해를 건넌 경험이 없는 사람들. 여호수아 갈렙 외에 많은 사람, 나머지 사람 다 어떻게 됐습니까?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일 세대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불평으로 말미암아 다 죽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이 세대입니다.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홍해를 건넌 경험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들에게 믿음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건너게 돼서 굉장히 걱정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십칠 절 말씀 보면, 십칠 절 끝에 보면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그랬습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다 건너갔더라. 어떻게 건너갔을까? 어떻게 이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갔을까? 홍해를 건넌 경험도 없고 믿음도 없는 너무나 연약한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것을 요단강을 건너갔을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건널 수 있었던 겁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여호수아에게 내가 함께 해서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일 장 이 절 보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주는 이 땅을, 이 요단을 건너 건너게 해주시겠다고, 함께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신실하신 하나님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발이 강둑에 밟자마자, 밟자마자 물이 갈라졌습니다. 갈라진 게 아니라 물이 흘러내린, 흘러내리는 물이 멈춰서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멈추어 서게 만들었습니다. 홍해는 갈라졌는데 이 요단강은 어떻게 되냐면 물이 흘러내리는 물이 갑자기 멈춰섰는데 바로 그 사람들 앞에 멈춘 거 아니라 쭉 거슬러 올라가서 멈춰섰는데요. 이십오 킬로미터나 거꾸로 올라가서 거기서 멈춰서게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분명한 지명이 나옵니다. 자, 지명이 사르단, 사르단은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고 아담 성읍은 오 킬로미터 더 떨어진 곳입니다. 사진에 보시면 자, 저기 풍선같이 표시되어 있는 것이 사르단이라는 곳이고 밑에 영어로 보면 아담이라고 써 있는데 저게 아담 성읍입니다. 예. 성경에 보면 바로 그곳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물이 멈춰섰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성경에 요단강물이 갈라졌다 이렇게 말해도 될 것인데 왜 굳이 이렇게 구체적인 지명 장소를 얘기하고 구체적으로 묘사합니까? 이것은 우연히 된 것도 아니고 자연현상이 아니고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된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여호수아를 실제로 기록했던 여호수아가 자신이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직접 보았기 때문에 이 분명한 사실, 확신을 가지고 이 사실을 기록해 놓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 이후에 계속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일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지금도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홍해 요단강물이 갈라져서 저 위에서 멈추어 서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역사하심, 하나님의 이런 기적적인 역사를 일으키셨는데, 그러면 그 이런 놀라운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그 사람들, 거기에 있는 많은 백성들이 뭐가 필요한 것인가? 그들이 분명한 믿음이 요구되는 겁니다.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특별히 예수께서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역사하신 현장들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내 믿음이 너를 치료했다. 믿음을 꼭 강조하십니다. 그렇게 될 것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를 일으켜 주셨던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요단강을 건너는데 이 수많은 백성들이 이 지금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이 환경, 이 환경을 어떻게 할 것인가? 여호수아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요단을 건너가자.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앞에 가고 뒤를 따르라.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할 것을 믿고 아멘하고 따라갔던 거예요.
이 백성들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어디서 왔느냐? 예. 여러분, 사실 이들은 굉장히 두려움에 있을 수 있습니다. 백성들과 제사장은 분명한 믿음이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십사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믿음으로 움직였던 것을 기록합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아멘. 자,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건너려고 움직이는 겁니다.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그랬습니다. 장막을 떠났다고 말합니다. 여기 장막을 떠날 때 이 말을 원어적으로 풀이해보면 무슨 뜻이냐면 말뚝을 뽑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오늘처럼 집이 아니라 천막입니다. 그러니까 이동하려면 첫 번째 할 일이 뭐예요? 말뚝을 뽑아야 돼요. 말뚝을 뽑아서 천막을 걷어서 그리고 이동하는 건데, 오늘 말씀 보니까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려고, 주저한 것도 아니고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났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또 제사장들도 건너려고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백성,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나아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물이 갈라진 뒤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 들어가면 물이 갈라질 줄로 믿고 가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사십 년 전에 홍해가 갈라져, 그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갈라진 다음에 그 현상을 보고 갔던 겁니다. 그때와는 지금 완전 다릅니다. 그때는 갈라진 거 보고 왔으니까 갈 수 있겠다 하지만 지금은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전혀 아무런 현상도 없는 상태에서 가는 겁니다. 본문 어디를 봐도 온 백성들이 주저했다거나 겁을 먹었다 이런 기록들이 없습니다. 그들은 홍해를 갈라주시는 하나님의 그 기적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사람들은 이 믿음이 어디서 왔나? 이 담대한 믿음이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어디서 왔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 믿음이 어디서 왔을까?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건대 바로 그것은 모세의 설교를 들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모세의 설교가 어디 있습니까? 여호수아 바로 앞에 있는 신명기. 신명기. 신명기 말씀은 모세가 광야 사십 년을 지내오면서 했던 모든 것을 회상하면서 했던 설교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압 평지에 있거든요. 거기에서 모든 백성들을 모아놓고 모압, 이, 모세가 설교를 했습니다. 그 설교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했다. 홍해를 갈라서 하나님이 통과하게 했다. 광야 사십 년을 지냈는데 그 모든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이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하나님 앞에 분명히 믿음의 사람들은 잘 지내왔지만 불평한 사람들은 심판을 받았다. 보지 않았느냐? 너희 아버지 어머니들 다 그때 불평함으로 다 하나님 심판받았다. 다 지금 죽고 너희들 이 세대를 너무 남지 않았느냐? 모세가 그런 설교를 한 거예요. 그게 신명기 말씀입니다. 이미 요단 건너기 전에 모세가 그들에게 그런 설교를 했던 겁니다. 모든 모든 백성들이 모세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사십 년 동안 함께 하셔서 오늘 여기까지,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이루시려고 하나님 온전히 믿지 않은 사람들은 다 심판하시고 오늘 그 후세대는 우리가 남았구나. 우리가 들어가는구나. 아, 믿음이 중요하구나. 그 설교를 들으면서 그들이 믿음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시고 공식대로 갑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말씀으로 나온다. 거꾸로 가면 말씀을 잘 들으면 믿음이 생긴다. 공식 맞죠? 네, 이거예요. 내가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믿음은 들으면서 나오며 듣는 것은 뭘 듣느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말씀 거꾸로 하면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잘 듣고 내가 순종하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공식입니다. 믿음이 생기고 자라는 것은 들음으로 생기는 것인데 무엇을 듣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시고 말씀해 주시고 그럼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도 믿음이 자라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말씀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려고 하던 사람들이 자신의 삶이 변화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구체로 예를 들면 성 어거스틴 같은 경우는 방탕했던 사람입니다. 엄청나게 방탕해서 어머니가 얼마나 기도했는지 그 사람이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사 절 말씀을 읽다가 변화됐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것은 방탕하는 사람인데 이 말씀 읽다가 아, 깨진 거예요.
조지 뮬러 같은 경우는 오만 번 기도응답 받은 사람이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는 고아들을 양육했던 사람인데요. 시편 육십팔 편 오 절 말씀에 있다가 깨졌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아멘. 중국 내지에 들어가서 선교했던 허드슨 테일러 같은 경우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읽다가 그가 엎드려졌어요. 같이 봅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메시아를 작곡했던 음악가 핸델 같은 경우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 읽다가 변화됐는데 같이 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종교개혁자 루터 같은 경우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같이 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말씀이 다 다르죠? 사람마다 어느 말씀이 어떻게 그에게 적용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예. 여러분, 어떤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 들어와서 그 말씀이 여러분 마음을 뒤집어 놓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다르게 그 말씀이 그의 삶 가운데 적용되기 때문에 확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말씀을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마음을 전해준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읽어야 돼요. 그냥 건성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깊이 보셔야 돼요. 그러면 오늘 이들이 자신의 상황에 맞게 그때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찌르는 것처럼 내가 말씀을 보는 가운데 어느 말씀이 나에게 들어올지 모르는 겁니다. 어느 말씀이 나에게 내 마음을 찔러서 나에게 깨닫게 하시고 나를 뒤집어 놓을지 모르기 때문에 말씀을 여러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말씀은 그러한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사람 시대가 다 다릅니다. 한 시대만 동일하게 그렇게 했다면 좀 뭐 그렇지만 시대가 다 달라요. 예, 다 다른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으니 믿음이 안 생기는 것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을 갖기 위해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온 백성들이 여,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행동으로 나가야죠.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상태에서 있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야, 그게 뭐예요? 순종입니다. 이 믿음대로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고는 행동으로 걸음을 내디뎌야 되는 겁니다. 오늘 그들은 실제로 그 믿음을 가지고 행동으로 나아갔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십오 절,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자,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자, 궤를 맨 사람들이, 제사장들이 먼저 앞에 나아갔습니다. 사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제사장들이 제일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앞에 가야 되니까. 예. 여호수아 그랬거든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제일 앞에 가고 백성들 뒤따라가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앞에 가야 되는 제사장들은 사실 제일 앞에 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대로 그들이 순종함으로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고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던 겁니다. 제일 먼저 제사장들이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앞에 나갔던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백성들도 믿음에 이어서 건너갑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십육 절 말씀 보면 끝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그랬습니다. 백성들도 믿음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대해 알고 있어도 그것에 대한 순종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내가 믿음이 성장하는 것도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실제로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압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그 말씀 믿음대로 아 됩니다 하고 믿는 믿음 믿음 가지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 본 사람만이 그 은혜를 알아. 그냥 알고 있는 데서 그치면 더 이상 알고 행동으로 안 나가면 은혜를 모릅니다. 그 믿음대로 행동으로 실제로 발을 내딛고 옮겨봐야 그때야 은혜를 깨닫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매주마다 가정예배지 나가고 있죠. 예, 지금 예배실 뒤에 비치되어 있는데 예, 한 삼십오 가정 매주 지금 정기적으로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가정예배 좋다는 거 다 압니다. 다 압니다. 또 중요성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순종하지 않으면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가정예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강조하고 매주마다 만들어서 드리는데 실제로 하는 사람들은 그 은혜를 압니다. 가정예배를 드려본 사람들, 매주 한 주에 한 번씩 드려본 사람들은 그 은혜를 알아요. 예전에 제가 그렇게 가정예배 드린 분들한테 제가 카톡으로 내용을, 유익을 내가 받아봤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리니 어떤 유익이 있더냐 했더니 자녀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었다. 자녀들이 가족이 함께 모여서 대화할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을 한 번 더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 아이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가족들이 더 친밀해졌다. 중요성을 알고 또 필요성을 알지만 실제로 아멘 합니다 하고는 순종했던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겁니다. 다니엘 기도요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드렸고 말씀드렸습니다. 은혜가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순종한 사람들, 지금 사 일 지났지만 순종한 사람들은 다 이구동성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얘기합니다. 참여했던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사 일 했는데 매번 다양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습니다. 찬양을 부르면서 은혜 받고, 간증이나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 받고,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또 은혜 받습니다. 제가 저는 제일 앞에 앉아 있는데 들어보면 뒤에서 엄청나게 기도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또 그대로 아멘하고 순종하고 행동으로 옮길 때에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가져오자고요. 내 삶으로 한번 적용해 보십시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그런 어려움을 만났을 때 건넜는데 오늘 우리의 요단강은 뭐냐 하는 거죠. 오늘 여러분을 막고 있는 요단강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넘어가야 될, 넘어가야 될, 그리고 너무너무 힘든 요단강이 있을 것인데 그 요단강이 뭔가? 내가 지금 건너가야 되는데 너무너무 힘든 그 요단강은 무엇인가? 그것이 나에게 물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그것이 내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배우자나 자녀나 부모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가족 배우자들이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하는 요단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건강, 육체적인 건강 혹은 정신적인 건강이 나의 요단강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걸 넘어서야 되는 거죠. 그 장애물 때문에 마음이 힘들고 심지어 신앙생활까지 방해를 받는다면 그거 어떻게 해요? 반드시 그걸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넘어가야 돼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건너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일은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첫째는 믿음이죠. 믿음. 그 믿음은 말씀을 들으면서 온다고 그랬습니다. 어제 간증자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지남, 이진남 씨 집사님이신가요? 예. 아주 유명한 컬렉션 옷을 만드는, 뭐 가방을 만드는 그런 분인데 간증 속의 포인트가 뭐냐면 믿음은 예수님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는 거라 그랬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는 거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에 믿음이 자라는 것. 그리고 그 믿음대로 아멘하고 발을 내디딛고 순종하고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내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가지고 있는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 믿음과 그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